십육만 천팔백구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한국콜마입니다. 한국콜마, 은, 는 동사는 이천십이 년 시월 한국콜마로부터 분할되어 설립되었으며 화장품 오디엠 사업과 제약 씨엠오 사업, 에이치비앤비 사업을 영위함 화장품 업계 최초로 국내의 오디엠 방식을 정착시키고 시장을 선도하는 기업으로서 과감하고 지속적인 투자와 기술 개발로 업계 선두 지위를 유지하고 있음. 사업 부문별로는 한국콜마 및 해외 자회사, 중국, 미국, 캐나다는 화장품 오디엠 사업을, 자회사 에이치케이이노엔은 전문의약품과 에이치비앤비 사업을 영위함. 기업 개요 대시 이천십이 년 시월 한국콜마홀딩스, 구 한국콜마, 로부터 분할되어 설립. 화장품 및 의약품의 주문자 표시 제조 및 판매 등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국내 최초로 국제기준 씨지엠피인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칠백십육 인증 획득. 화장품 오디엠 오이엠 시장 내 선두를 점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투자와 기술 개발로 업계 내 입지 강화에 주력. 대시 중국과 미국, 캐나다의 화장품 제조 및 판매 현지법인을 자회사로 보유하고 있으며 의약품 제조 및 판매하는 에이치케이이노엔, 주, 를 인수 제약 부문 시너지 효과 기대 재무 대시 화장품 산업의 회복으로 기초 및 색조 화장품의 오이엠 슬래시 오이엠 수주가 증가하였으며 수액과 K캡 등 제약 판매 증가, 컨디션 등 건강기능식품의 판매 증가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성장 대시 매출 증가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에도 원가율 상승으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하였으나 외화환산이익 증가 등 금융수지 개선으로 순이익률은 상승하였음. 대시 K캡 신제형 거래처 확대 및 수액 신공장 가동으로 제약 부문의 성장이 기대되며 거리두기 해제에 따른 국내 화장품 업체의 수주 증가, 용기 제조기업 인수 효과로 매출 성장 전망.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기준 장마감 한국콜마의 시가총액은 구천사백칠십삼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한국콜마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이백이십육 위입니다. 한국콜마의 상장 주식수는 이천이백팔십팔만 천백팔십 주입니다. 한국콜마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한국콜마의 피이알은 삼십일 점 팔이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이십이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육십일 점 칠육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이십오 점 칠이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천오백육십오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이만 구천팔백칠십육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삼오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천삼백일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천팔백사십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삼육 배, 삼만 사백구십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엔 슬래시 에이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오만 육백육십칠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구백구십팔 번지억 원, 천이백십칠억 원, 팔백사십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삼백삼십육 번지억 원, 천육백육억 원, 사백삼십오억 원입니다. 한국콜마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구십일 번지 육십팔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오천팔백오십일 점 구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이백육십사 점 육오이며 전일 대비해서 팔 점 육칠 더하기 영 점 삼팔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육백칠십구 점 구이이며 전일 대비해서 삼 점 칠오 마이너스 영 점 오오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콜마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사만 천사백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사만 천오십 원보다 삼백오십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사만 천오백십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한국콜마의 종가는 사만 천사백 원이며 주가가 한국콜마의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국콜마의 종가는 사만 천사백 원이며 주가가 한국콜마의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금일 한국콜마은 는 거래량 오만 팔천팔백여덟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이천사백삼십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교보에서 칠천오백육십오 주, 키움증권에서 육천사백십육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육천이십칠 주, 한화에서 오천팔백이십칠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오천칠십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제이피모간에서 구천백팔십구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칠천오백사십사 주, 삼성에서 오천삼백구십일 주, 키움증권에서 오천이십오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사천이백육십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삼만 팔천팔백칠십삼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삼만 백구십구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한국콜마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